안녕하세요. 구리위담한의원 원장 이종우입니다. 오늘은 담적병 완화에 도움이 되는 다섯 가지 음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담적이 심한 사람들은 음식을 자유롭게 섭취하지 못해 영양 부족이나 기력 저하를 겪기가 쉽습니다. 담적 환자에게 소화가 잘 되고 보약이 될 수 있는 음식 중에 첫 번째로 전복을 추천할 수 있는데요. 전복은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요. 전복에는 타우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는 혈압 조절, 콜레스테롤 개선, 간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콘드로이친이라는 성분도 들어있고, 이 성분은 관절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또한 전복의 셀레늄 성분은 항산화 효과가 높아서 노화 방지와 면역력 증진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전복은 담적 환자에게 적합한 음식으로 전복죽을 만들어서 섭취하거나 갈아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는 생선 조기입니다. 조기는 흰살 생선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단백질과 지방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또한 조기에는 무기질과 칼슘 성분도 많이 포함되어 있어 영양적으로 우수한 생선이에요. 성장기 어린이들이 조기를 섭취하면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조기를 많이 섭취하는 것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셋째는 양파인데요. 양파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인 이소알리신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 물질은 혈액 건강을 챙기는 핵심 역할을 한다는 것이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소알리신 성분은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높아지는 것을 막고 혈전 생성을 예방하여 혈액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양파에는 비타민 비군과 미네랄이 풍부해요. 담적 환자에게 좋은 음식이지만 조리법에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요. 생양파가 익힌 것보다 영양성분은 더 풍부하지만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니 증상이 심할 때는 조리하여 섭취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생으로 드실 때는 얇게 썰어서 찬물에 담갔다가 헹궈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는 미나리입니다. 미나리는 해독작용이 뛰어나다고 잘 알려져 있죠.
한의학의 고전인 본초강목에서는 몸에 잠복되어 있는 열을 풀어주고 모든 약의 독을 제거한다고 기록되어 있기도 해요. 미나리에 포함된 퀘르세틴 성분은 식물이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화학물질인데요. 항산화 물질을 활성화시켜 주어서 세포 손상을 억제하는 효과가 뛰어나다고 해요. 현대인들은 안 좋은 식습관으로 인해 몸에 만성적인 염증이 생기기 쉬운데요. 퀘르세틴 성분이 풍부한 미나리를 안 먹을 이유가 없겠죠. 또한 미나리에는 페르시카린이라는 성분이 다량 포함되어 있는데요. 간을 보호하고 숙취 해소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미나리를 담적 환자에게 적합한 음식으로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골드키위예요. 골드키위는 베타카로틴, 칼륨, 펙틴이 풍부하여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골드키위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면역계를 강화하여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골드키위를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디엔에이 손상을 방지하는 효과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고혈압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 따르면 매일 골드키위 세 개를 섭취한 경우 혈압이 낮아진 효과가 나타난다고 해요. 골드키위는 변비에도 좋은 과일로 담적 환자들이 섭취하기 좋은 과일이에요. 다만 장이 약하고 설사를 잘 하시는 분들은 증상이 좋아지신 이후에 드시는 것이 좋아요. 담적병에 좋은 음식 섭취 방법도 간단하게 알려드리면, 소화가 잘 되고 영양이 풍부한 음식을 천천히 꼭꼭 씹어 먹는 것이 좋습니다. 끝으로 음식 조심과 식습관 교정은 환자의 상태와 담적병의 심한 정도에 따라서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담적을 치료하는 담당 한의사의 지시사항을 잘 따르셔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